괜찮아요. 자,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들어갈게. 해봐. 그리고 고양이 자세 취해봐.
아니, 얼굴
뒤쪽으로 좀 더 올까? 안 보이잖아, 화면이. 오케이.
아, 이런 건 네가 잡아줘야 되는 거 아닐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야, 뭐냐면 이렇게 취했을 때 겨드랑이 쪽에 있지.
어.
겨드랑이 쪽에 손바닥이 오게끔 위치를 하라는 거야. 겨드랑이 쪽에 손바닥이 오게끔.
음.
오케이? 그 다음에 엄지발가락 양쪽은 다 붙어.
근데 네가 터치를 그쪽에서 하면 저 화면에 안 보이잖아. 네가 터치를 어디 하는지.
아, 괜찮아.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할 거 좀 이따 하면 이 겨드랑이 쪽 밑으로 해서 손바닥이 오게끔. 그 다음에 보면 허리 라인 부분이 있잖아. 근데 얘 고양이 자세가 뭐 어디에 중점을 두냐에 따라서 다른데, 이렇게 하면은 허리가 아니고 흉추로 해서 잡아서 운동을 해줄 수 있는 위치의 라인도 할 수가 있어.
음.
근데 지금은 고관절을 움직이기 때문에 이 고관절에 대해서 움직이는 라인을 볼 건데, 우선은 양쪽 어깨에 대해서 밀림이 안으로 내려가 있는 거를 위로 올려봐. 어, good. 그 상태에서 이 고관절만 전방경사, 후방경사에 대해서가 위치가 있는데, 너가 오리궁뎅이를 만들어봐. 오케이. 그 다음에 오리궁뎅이를 접어봐. 오케이. 다시 오리궁뎅이를 만들고 오리궁뎅이를 접고. 자, 엉덩이가 빠지는 게 전방경사야.
음.
오케이? 근데 점점 얘가 무너져, 안 무너져?
음.
어, 얘 무너지면 안 돼. 얘 잡고 엉덩이를 왔다 갔다.
음.
얘가 무슨 경사라고?
전방경사, 후방경사.
전방경사. 얘가 후방경사. 오케이? 전방, 후방, 전방, 후방 하는데 얘가 계속 무너지려고 이렇게 눌리지. 어, 얘를 잡아줘. 그럼 이제 전방이랑 후방의 위치에 대해서가 알았어. 그러면 뭐냐면 지금 너가 이렇게 후방경사를 만들어 놓고 있지.
응.
엉덩이가 해서 등이 이렇게 말렸잖아. 등의 꼬리뼈에서부터 여기 허리가 약간 일직선이 되게끔, 아치가 안 생기게끔 위치를 살짝 더 잡아봐. 어, 그러면 약간 전방경사를 하게 되겠지.
응.
좀만 더. 오케이, 수도. 그러면 뭐 수평에 대해서 위치에 대해서 이쪽 등 thoracic 쪽, 이거 등 쪽에 대해서 굽음은 나중에 또 잡으면 되고, 그래서 뉴트럴한 포지션을 딱 만들어둬. 그 다음에 발 양쪽에 다 뒤졌어?
응.
그리고 무릎을 살짝 빼봐. 양쪽 무릎 다. 오케이, 수도. 자, 그럼 배에 힘 들어와, 안 들어와?
들어와.
들어오지. 근데 여기 무너져, 안 무너져? 그렇지. 무너지지 않고 살짝. 이 상태에 대해서 자, 오리궁뎅이를 만들어봐. 그럼 배에 힘 풀려, 안 풀려?
아, 그냥 힘든데?
아, 오케이, 바로.
오.
어, 그냥 힘들지. 근데 배에 힘이 풀려, 안 풀려? 아, 오케이. 그러면 아, 오케이.
풀린 느낌 모르겠어.
그거 그렇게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 그러면 다시 자세 딱 위치하고 손목 아직 괜찮아?
응.
버틸 수 있겠어, 자세? 장기간 하게 되면은 손목이 아파. 뭔 말인지 알지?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만약에 아프다 하면은 조금 쉬었다 하고, 알겠지?
골반에 대해서 위치에 무릎 일직선 라인으로 다시 내려주고 뉴트럴 포지션을 찾는데, 너가 혼자 할 때는 못 찾겠잖아.
응.
그러면 뭐를 느끼면 되냐면 오리궁뎅이 만들어봐. 그러면 허리에 힘이 쏠려 안 쏠려?
쏠려.
쏠리는 게 느껴져? 여기 쪽으로.
나 이러면 허리 아파.
어, 그치. 근데 이걸 후방경사, 이제 오리궁뎅이를 후방경사 앞으로 슉 하면 약간 편해지는 자세 있어, 허리가?
응.
어, 거기까지만 그냥, 어, 거기까지만 그냥 만들어주면 돼.
지금은 편해.
혼자 할 때 모르겠다 하면은.
음.
그럼 자, 엉덩이 살짝 내리면서 등 라인이 살짝 펴져. 어, 오케이. 그리고 밀어내고, 좋아. 그 상태에 대해서 무릎을 살짝 들어. 오케이. 근데 여기 무너지면 안 되겠지. 그렇지. 자, 배 쪽으로 해서 배, 배라고 표현 안 할게. 야, 하부, 하지를 연결하는 이 몸통 쪽에 대해서 힘이 들어와, 안 들어와?
좋아.
들어오지. 어, 그 상태를 유지. 이걸 잡으라고 하는 거야. 이렇게 유지면 허리 쪽으로 많은 힘이 쏠려, 안 쏠려?
안 쏠려.
배로 많이 쏠리지.
응.
어, 우선은 이렇게 배에 대해서 힘이 컨트롤이 있어야 돼. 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바로. 숨을 쉬었다가.
아. 그럼 이거랑 플랭크랑.